네, 반갑습니다. 하와이비치입니다. 선별된 좋은 리포트를 함께 읽어보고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2월 13일에 나온 BNK투자증권의 피에스케이 기업 분석 리포트를 가져왔고요. 퀀트K에서 좋은 기업을 선별하듯이 같이 읽어보고 숨은 뜻이나 배경을 함께 파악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시작 전에 퀀트K 이렇게 한번 쳐보시면, 이렇게 네이버에서 영문으로 퀀트K를 쳐보시면 이렇게 계속해서 피에스케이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follow-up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업의 흐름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어떻게 인텔의 파운드리 포럼에 국내 수혜주 점검에 들어갔는지, 그리고 최근에 회사의 동향, 그리고 어플라이드 시간에 급등한 상황, 2월 16일 아침에 어떻게 어플라이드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TSMC와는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같이 한번 덤으로 좀 해볼 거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리포트를 읽기 앞서서 저희가 이제 2월 4일에 저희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강의를 했는데, 요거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보면 이렇게 보시면 수강 후기 요 부분을 가보시면 우리가 했던 그 강의에 대해서 이렇게 5점 만점에 5점, 그러니까 강의 리뷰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상세하게 이 부분을 읽어보시면 아, 어떤 내용이 다뤄졌구나 이런 부분을 체크해 보시면서 이게 나한테 맞는다, 이게 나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싶으면 꼭 점검해 보시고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상반기까지 이 AI 반도체 그리고 ASIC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지금 좀 놓쳤다고 생각하지만 또 한번 분명히 반도체는 기회를 줄 거거든요. 근데 그 기회를 잡는 분들은 결국 준비된 분들이 잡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커리큘럼 중에 하나 좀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2번, 3번과 같은 부분 좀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세미콘 코리아 때의 맥락이 즉 글로벌 반도체 흐름과 전혀 완전 동떨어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리포트를 돌아가면 이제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고가 신장비 수주 가시화, 그리고 상저하고 실적 개선 기대. 그래서 이건 되게 좋은 말인 게, 상저하고 실적이라고 하면 PSK가 전공정 쪽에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지금 전공정이 그렇게 크게 부각을 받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같은 경우는 6개월에서 10개월 정도를 앞서서 반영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언제 갑자기 폭발적으로 전공정을 반영해 줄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체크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이 단어를 쓰신 것 같고, 앞에는 고가 신장비 수준은 요거 제가 좀 이따 말씀을 좀 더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안내문처럼 매수매도 추천 아니라는 거, 그리고 매수매도 하실 때는 항상 개인의 판단에 의해서 보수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목은 이제 소제목은 일회성 요인으로 기대치를 크게 상회한 4분기 실적이다. 그래서 4분기 실적이 YOY로 20% 더 잘 나왔어요, 매출액이. 그리고 지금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QOQ로 마이너스 한 38%, YOY는 아마 그 전에 너무 안 나왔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것 같고, 각각 우리 예상치를 40%, 뭐 60% 정도 상회했다. 중국 고객 AS 관련해서 수익성 높은 용역 수수료 매출이 반영된 점과 연말 성과급 등 지출 금액이 이번엔 예상보다 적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아마 중국 시장이요, 지금 보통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기본적으로 이제 뉴스에 나오는 정도보다도 더 훨씬 더 큰 성장폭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 글로벌 회사들이 중국에서 중국을 어떻게 보면 중점적인 핵심 거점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장비를 팔고 있고 판촉을 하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흐름과 피에스케이 이런 흐름들이 전혀 이제 맥락을 달리하지 않고 있다라는 점을 보셨으면 좋겠고, 이게 중국의 반도체 굴기가 하루 이틀 만에 끝날 것들은 아니라는 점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불투명하나 신장비 매출 본격 가시화 조심. 이 앞에 단어도 되게 중요하고 뒤에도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뭐 예를 들면 최태원 회장님께서는 뭐 물론 낸드에 우리 PSK가 직접적으로 100% 관련이 있지는 않지만 낸드 쪽에 같은 경우는 잠자고 있다고 할 정도니까 시장의 회복이 좀 불투명한 건 사실입니다. 디램 같은 경우도 migration을 중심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신장비 매출 본격 가시화 조심. 이 신장비가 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방 수요 부진으로 반도체 장비 시황은 여전히 불투명하나 바닥은 지났다는 공감대로 그동안 미뤘던 국내 전략 고객의 신공정 및 수율 향상에 기여하는 장비에 대해서는 다시 장비 발주가 재개되는 분위기다. 이 단어, 이 문장 안에 핵심이 다 있네요. 전방 수요 부진, 불투명, 바닥은 지났고, 바닥은 3분기에 지났습니다. 작년. 그리고 전략 고객, 그리고 신공정 수율 향상. 이게 핵심이거든요. 수율 향상이라는 이 부분이 PSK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뭔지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동사 신장비 bevel etch 같은 경우는 웨이퍼 가장자리에 생기는 불필요한 잔여물과 막을 제거하는 것으로 고가 장비임에도 불구하고 수율 향상에 개선하기 기여하기 때문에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요거 보면 수율, 지금 후공정 쪽에서도 워낙 중요한 HBM이라고 하는 이 칩이 수율 문제가 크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렇게 후공정 쪽에서는 어떤 공정 수율이라고 하면 80에서 90%가 기본 맞춰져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하이닉스 같은 경우 60% 조금 넘고 삼성 같은 경우는 뭐 30, 40%를 뭐 하회한다는 얘기도 있을 정도니까, 기사들이 있을 정도니까 굉장히 크리티컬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수율 이슈라는 거는 근데 지금 이 PSK는 전공정 장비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수율 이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좋은 수율의 D램이 넘어와서 후공정 쪽에서 또 역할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앞에서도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 부분이 부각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기존의 북미 외산업체가 독점하던 것을 국산화한 겁니다. 그래서 국내 어떤 국산화 이슈와 엮일 수 있는 그런 장비고요.
그리고 2022년 말 데모 장비 및 몇 대가 양산 전환된 이후에 그동안 판매 실적이 거의 없었는데 1분기부터 수주가 재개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너무나 안 좋았던 업황을 되돌리고 있다라는 얘기를 이 말씀으로 대신하고 있고, 차세대 장비 metal etching 부분은 국산화 제품으로 하반기부터 국내 고객사 qual test를 진행할 예정이다. 이 부분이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뭐냐면 PR strip도 어떻게 보면 이제 떼내는 장비였고, 스트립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떼내는 거죠. bevel etch 같은 경우도 그 웨이퍼 가장자리의 잔여물과 막을 제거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metal etch도 어떤 물성, 어떤 기본적인 띠임 자체가 어떻게 떼어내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술이 점점 미세화되면서 가고 있는 게 metal etching. 나중에 저는 PSK가 아직은 뭐 전혀 그 감을 잡을 수 있는 근거가 없지만, 나중에 식각 장비, 그러니까 메인 식각 장비, 뭐 oxide나 뭐 poly etching 그쪽까지도 넘볼 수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etching 장비 중에서 가장 그 기술력은 낮지만 그 진입하는 것 자체가 워낙 어렵다라고 하는 etching 시장으로 지금 PSK가 진입하고 있다라는 거가, 이게 나중에 어떤 식으로 커질지 정말 상상의 나래를 피다 보면 조금 valuation 자체가 달라져야 되는 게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회사에서는 일단 28,000원 정도로 목표 주가를 놨고 33% 정도 이렇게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신장비 수주 가시화에 따라 목표 주가 28,000원으로 상향 조정. 그래서 목표 주가는 뭐 이렇게 하셨는데요. 잘 보시면 실적 같은 게 2024년, 25년을 이제 2023년을 저점으로 해서 과거 2022년 피크를 넘어서는 상황까지 올 것 같고요. 이 2025년 실적이 나올 때쯤이면 이 metal etching 관련된 매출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24년에 qual test를 한다고 하셨으니까 25년 말이나 뭐 이럴 때 하반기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25년 실적이 또 완전히 달라질 거거든요. 근데 26년에 대한 실적에 대한 기대치까지 높아질 거기 때문에 너무너무 잘 봐야 된다. 그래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PSK의 뭐 이렇게 PE 밴드 같은 것도 한번 보시면, PB 밴드 같은 것도 보시면 최근에 23년에 22년 말 이때 굉장히 저점을 찍고 올라와주고 있다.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리포트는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고, PSK 이제 우리가 이제 퀀트K에서 코멘트한 것 중에서요, 인텔 파운드리 포럼의 수혜주로 꼽았던 부분, 여기에 보시면 PSK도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PSK요. 그래서 PSK가 왜 이렇게 들어가 있는지, 왜냐하면 이렇게 파운드리가 발주를 전공정에서 해주면 이런 전공정 장비의 어떤 흐름이 확 바뀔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인텔하고 마이크론이 지금 2026년을 기점으로 미국의 지원금을 받아서 반도체 굴기를 완성하려고 해요. 시작을 하려고 해요. 미국의 반도체 굴기, 그러니까 중국의 반도체 굴기 플러스 더 잘 봐야 될 게 미국의 반도체 굴기입니다. 지금 동북아시아의 50% 이상 배치되어 있는 어떤 생산기지들, 이런 것들을 미국으로 가져오겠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과잉 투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피에스케이 통화에서 조금 특징적으로 봐야 될 것이 뭐냐면, 이 회사가 어플라이드 관련된 장비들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도 이제 어플라이드와 굉장히 가까운 관계를 가지고 있고, 특히 어플라이드가 최근에 장비들을 전공정뿐만 아니라 후공정까지 해서 다양하게 장비 라인업을 만들고 있다는 점 주목해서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긴 지금 삼성전자 업황 부분 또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부분 보시면 이제 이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플라이드가 그때 시간외에서 실적이 너무 잘 나와서 시간외에서 급등할 때, 시간외에서 그날 11%나 급등할 때 저희가 아침에 급하게 이제 회사가 어떤 우리나라 회사들과 연관이 있을까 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특히 어플라이드와의 관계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좀 봤고요. 뒤에 좀 보시면 또 TSMC와 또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에스케이 홀딩스가 또 다년간 그 일정한 대수를 계속 넣기 때문에 어떤 TSMC 쪽으로도 나중에는 좀 관계가 형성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뭐 꿈을 또 가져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이제 내용을 설명드리면 이제 TSMC value chain이거나 qual demo 진행 중이거나 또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기업들을 list up을 한 거니까요. 이 밑에 있는 기업들 GST, 이오테크닉스, HPSP, 프로텍, 원익QNC, 한미반도체, 리노공업 이런 기업들 잘 챙겨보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피에스케이 이제 저희가 1월 달쯤 통한 내용을 꼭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피에스케이 관련해서 그 램리서치와의 소송 부분이 이제 기사에 나왔었는데, 이 부분은 이제 2027년에면 특허가 만료되는 상황이고, 경쟁자와의 어떤 소송도 그 굉장히 좀 일부 승소를 한 만큼 좀 자신감이 좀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원천 기술 자체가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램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저, 그 PR strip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물리적인 좀 부분이 적용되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함께 잘 챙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이제 리포트 소개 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강의 부분도 이제 AI 반도체 뿐만 아니라 ASIC, 그리고 one packaging, hybrid bonding, chiplet 이런 어떤 큰 시장의 흐름 자체가 어떻게 반도체로 많은 부분이 향해 있다. 시장의 눈빛이나 투자 자금들이 그쪽으로 향해 있고 미래 기술 발전이 그쪽으로 향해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한 여름 정도까지는 굉장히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끝내기 전에 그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을 드리고요. 계속해서 이제 피드백을 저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향후에 미래 방향을 좀 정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으니까요. 피드백과 댓글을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자세한 사항을 더보기 좀 참조를 <laughs> 부탁을 드리며 이번 강의 영상이 다시 한번 좋았다면 구독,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성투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보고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